이 쉬운 문제가 옛날에는 30분이었나 봐. 그런가 봐요. X가 0으로 갑니다. 분자 0으로 가네. 그렇다면 분모는 X에 0 대입했더니 2-a죠. 얘가 0으로 갑니다. 그래서 a가 2인 건 알겠습니다. 그럼 다시 적어봅시다. limit sin의 7x, 여기 밑에 x 한 개만 적어주고 쭉 여기 x 적어주고 a가 2니까 2로 묶으면 얘는 2의 x의 마이너스의 1, 얘는 뭐 어디로?
7.
7. 2는 그냥 앞에 있으니까 2분의 1 빼주고 역수죠. 원래 얘가 뒤집어져 있으면 ln 2였을 거 아니야.
네.
근데 역수되어 있으니까 ln
어,
맞나요? 2 ln 2니까 여기 b는
아.
얘가 2 ln 2의 b니까 b는 7, ab를 곱하면 14.